어느 날 전갈 한 마리가 먹을 것을 구하러 두루 다니다가 자기가 있는 주변에는 별로 먹을 것이 없고 저 강 건너편에 가면 먹을 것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서 강을 건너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전갈은 헤엄을 못 쳐요. 그래서 두루 다니면서 방황하다가 개구리 한 마리를 발견해요. 그래서 이 개구리한테 요청을 합니다. 개구리는 헤엄을 잘 치잖아요. 애야, 내가 지금 굶어서 죽게 생겼는데 여기는 아무리 찾아도 먹을 것이 없고 저 강 건너편에 가면 먹을 것이 많이 있는데 나를 좀 네가 업어서 이 헤엄을 쳐서 강을 좀 건너편 저곳에 좀 옮겨다오. 개구리가 대답합니다. 야, 이 어리석은 놈아, 네가 얼마나 무서운 놈인 줄 내가 다 아는데 네가 그 뒤에 꼬리 한 번 쏘면 어떤 누구도 다 죽게 생겼는데 다 죽는 줄 내가 다 아는데 한 번만 쏘면 다 죽는데 내가 너를 왜 업어서 옮겨주겠냐. 전갈이 대답합니다. 잘 생각해봐라. 내가 너를 쏘면 너만 죽냐? 나도 가다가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지. 근데 왜 내가 너를 쏘아? 잘 생각해봐. 절대 그런 일은 없을 테니까 나를 좀 업어서 옮겨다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개구리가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자기만 죽을 게 아니라 전갈도 죽는데 자기를 쏘겠어요? 아, 그럼 업혀라. 그래서 업고 강을 건너가요. 아, 중간쯤 건너가는데 엄청나게 파도가 치고 막 물결이 높이 솟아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전갈이 그냥 겁을 먹어버렸어요. 겁을 먹고 그 꼬리로 개구리를 쏴버렸어요. 개구리가 죽습니다. 개구리가 죽으면서 하는 말이요. 야, 이놈아, 내가 실컷 이야기했잖아. 나를 쏘면 나만 죽냐? 나도 죽고 너도 죽는데 왜 이런 짓을 해? 그러니까 이 전갈이 하는 말이요. 그건 내 본성이다. 나도 모르겠다. 내가 쏠라고 쏜 게 아니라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냥 쏴버렸어. 여러분, 이렇게 잘못된 본성에 끌려서 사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사람은 이 본능에 끌려서 살면 짐승이나 똑같아요. 머릿속에서는 이성은 아니다 그래. 그 길로 가면 안 돼. 그것도 먹으면 안 돼. 그런데 몸은 계속 끌려가요.
분명히 이것은 아닌 줄 알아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안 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매여가지고 거기에 끌려다녀요. 그러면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결국 인생을 실패하고 참 비참하게 마지막이 결말이 참 불쌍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스스로 얼마나 자유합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 중에 내 본성에 본능에 내 습관에 잘못된 이 본성에 끌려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하면서도 평생을 몇십 년을 그렇게 끌려다녀요. 심지어는 이걸 먹으면 내게 해롭고 건강을 해쳐서 암이 걸리고 병에 걸려서 죽는다. 그래도 먹어. 머릿속에서는 먹어서는 안 되는데 입에서 막 땡겨. 아이고 한 번만 먹자. 또 먹어. 한 번입니까? 아니요. 특별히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전염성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서 한 번 죄에 빠지면 계속 죄를 짓게 되어 있어요. 왜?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해가지고 나를 꼭 올가매서 그 죄의 종이 돼가지고 노예가 돼가지고 그 죄가 나를 끌고 다녀. 한 번 죄를 지으면 언제나 그 죄의 종이 되어버려요. 그 마귀가 제일 노리는 전략 중에 하나가 한 번만 지어라. 근데 한 번만 지으면 끝나면 괜찮아요. 이게 마귀의 전략이요. 그 한 번이 영원한 멸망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옛날 방송을 통해서도 저는 참 생생해. 그 제가 이름 이주일인가 그분이 담배를 피워가지고 폐암 걸린 사람의 90%가 담배 때문에 그 암이 걸려요. 그런데 그 담배 때문에 폐암이 걸려서 죽는 사람이 사실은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의 10배가 넘어요. 10배가. 우리는 그냥 교통사고로 막 처참하게 죽으면 참 굉장히 비참하다고 해요. 그걸 안타깝게 여겨. 그런데 담배 피워서 폐암으로 죽는 조용히 말없이 스스로 자기를 자기가 죽여. 아니, 요즘에는 옛날 같지 않아서 담배를 피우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엄청나게 해를 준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제도적으로 국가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지만, 아니 본인도 이걸 피우면 내가 건강에 해롭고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해요. 그냥 끌려가요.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이에요.
담배뿐이겠습니까? 내 마음 하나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그게 우리 인간의 의지가 이렇게 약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람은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마음 먹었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도와줘야 사는 거예요. 단 1분 1초도 우리가 능력기도에서 배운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어떤 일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자리에 우리가 나온 것 같지만, 내가 나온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를 비롯해서 츠빙글리나 다 칼빈이나 다 이야기한 거예요. 종교개혁의 중심이 뭐예요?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종교개혁의 모토가 3대 모토가 있어요. 솔라 피데. 오직 믿음. 인간의 노력과 행위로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 그때 중세 때 얼마나 노력을 해봤습니까? 수도원에 들어가서 아무도 만나지 않고 그냥 혼자 날마다 기도만 하고 묵상하고 명상하고 하나님 말씀만 연구하고 그런다고 해서 믿음을 지켜가고 그런다고 해서 천국을 가냐? 절대 아니요. 또 죄를 지어. 마음으로 죄를 짓고 아무도 안 만나는데 무슨 죄를 짓겠어요? 근데 지어. 그게 우리 인간이요. 그래서 루터는 깨달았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 앞에 성경을 연구하다가 깨달은 거예요. 사람이 행위로 아무리 노력해도 불가능하구나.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천국까지 갈 수 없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구나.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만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이 진리를 발견한 거예요. 이 루터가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수도원에서 몇 년 동안을 묵상하고 성경 연구하고 기도하고 그랬잖아요. 마귀와 계속 싸웠잖아요.
그 일화가 많아요. 그 루터는 그 수도원에서 찬송가, 엄청나게 많은 찬송가를 작사 작곡했잖아요. 루터만큼 독일의 유명한 그 음악이 다, 예? 이 루터에게서 나왔잖아요. 최고의 공로자잖아요. 우리가 찬송가도 보세요. 그래서 루터는 언제나 마귀와 싸웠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구나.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데, 자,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비결이 뭐겠어요? 성령이 역사해야 돼. 사탄 마귀는 언제나 방해해요. 죄를 넘어지게 하고 죄를 짓게 만들고 또 죄를 짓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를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 마귀와의 전쟁, 마귀와의 싸움이다. 그 마귀와의 싸움이 얼마나 어렵냐? 이 세상 얼마나 죄를 안 지키기가 어렵냐? 눈만 뜨면 죄 지을 것밖에 없고, 보는 것이 다 죄 지을 것밖에 없고, 만나는 것마다 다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세상입니다. 그게 악한 마귀가 다 올무 만들어 놓고 우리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네. 그것을 종교개혁에서 주장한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전적으로 구원받은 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 권위를 갖는다. 그때는 교황이 한 말이 하나님 말이에요. 지금도 천주교는 성경 아무리 있어도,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했어도 교황이 말한 것을 더 위에 둡니다. 그래서 교황이 말하면 하나님 말씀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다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그걸 개혁하기 위해서 아니다. 교황도 성모 마리아도 사람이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온 세상 인류에게 객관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최고의 위로 둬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해야 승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 불가결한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루터는 언제나 마귀와 싸웠어요. 그가 작곡한 찬송가 중에서도 계속 보세요. 네, 마귀와 싸우는 그런 찬송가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찬송가 중에서도. 우리 585장도 그래서 이 루터가 작곡하면서 부른 거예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2절 한번 불러보세요. 같이. 내 힘만 의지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우리의 힘으로는 마귀 사탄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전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싸워주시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악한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 특별히 마르틴 루터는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얻어야 된다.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5가지를 말했어요. 첫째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가 만약 죄인이 아니라고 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 죄 하나가 플러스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죄인임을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달라요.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어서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죄를 사함받은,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볼 때는 우리 예수 믿는 자는 이제는 의인이라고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받았어요. 오늘 본문 1절에 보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누구도 사탄 마귀가 항상 공격해. 너는 죄인이다, 죄인이다. 그래, 맞아요. 나 죄인이다. 그런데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은 하나님의 이제 의롭다고 한 죄인이다. 그래야 돼요. 나 죄인 아니다. 그러면 안 돼. 나는 용서받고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 긍지를 가져야 돼요. 죄 사함 받은 기쁨, 감격이 있어야 돼요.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요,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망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죄의 삯이 뭡니까? 죄의 결과가 죽음이요. 죄의 삯은 사망. 죄를 지어서 사망이 왔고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천국에 가는 거예요. 예수 믿고 죄 사함 받은 사람은 이제는 사망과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생명이 그 사망을 삼켜버렸어요. 사망의 법에 있다가 생명의 법으로 옮겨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제는 우리에게 사망과 관계없는 죽음에서 해방받은, 이제는 죽음을 두려워할 것도 없고 무서워할 것도 없고 하나님의 약속한 영생을 얻은 자들이에요. 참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그 저주, 사망, 그 죽음의 공포에서 해방받고 완전히 우리는 영생을 소유하고 천국을 소유하고 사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날마다 기쁨과 감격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믿지 않는 사람은 죄 하나만 지면 그냥 늘 고통당하고 괴로워하고, 우리는 회개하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탄 마귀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언제나 죄의 종노릇 한다는 말은 마귀의 종노릇 한다. 여러분, 마귀가 한 번 딱 종을 삼아서 끌고 다니면 내 힘으로 안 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그냥 알면서 끌려가. 왜? 사탄 마귀가 딱 끌고 다녀. 이 사탄 마귀에 딱 종이 되면요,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 줄 알면서 내가 하는 일이 얼마나 잘못되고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줄을 몰라.
그래서 마귀가 딱 끌고 다녀서 자기가 하는 일이 얼마나 하나님이 싫어하고 악한 일인지도 눈이 어두워져서 몰라요. 그래서 해. 그 멸망의 길을 가요. 이게 사탄에 매여 있는, 정말 마귀 사탄이 완전히 그냥 종으로 삼아서 끌고 다니는 불쌍한 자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그 사탄 마귀의 권세로부터 해방받아서 이제는 예수님의 종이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성령에 이끌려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예수 믿는 자요. 그러니 이제는 마귀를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이제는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도 받았어요. 그런 권세를 받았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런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제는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탄 마귀를 강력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버리세요. 담대하게 이 악한 세상 마귀 사탄 물리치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아직도 율법에 매여 있는 자가 많아요. 이제 우리는 그 율법에서 해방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서 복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봐서는 천번 만번 죽어 마땅하고 저주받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사탄 마귀를 이제 물리쳐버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엄청난 지금 은혜의 시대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좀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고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언제나 이 은혜 속에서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사람들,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 됩니다. 이미 죄의 값으로 저주 아래 있었어요. 심판 아래 있었어요. 그 무서운 진노 아래 임했어요. 그런데 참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저주와 죽음까지도 내 대신 죽어주시고 내 대신 다 당해주셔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무서운 심판을 면하게 되고, 원래는 멸망의 길로 가다가 이제는 영생의 길로, 이 축복의 길로 가는 자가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서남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는 죄와 사망과 사탄과 율법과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 아래서 해방받고 자유함을 얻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날마다 기쁨 감사한 마음으로 담대하게 기도와 말씀으로 찬양하면서 승리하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